백신을 맞아도 쉽게 뚫려 돌파 감염과 재감염 사태를 겪어온 미국에서 두 가지 이상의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을 동시에 타겟으로 삼고 현재 백신보다 두 배는 더 보호해줄 새 백신이 카운트다운에 돌입하고 있습니다. 화이자와 모더나가 개발한 새 백신은 구월 초 또는 구월 중순에 대대적인 접종 캠페인에 돌입할 것으로 백악관이 밝혔습니다. 모더나에 이어 화이자는 이십이일 에프디에이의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이 비에이 파이브와 비에이 포 등을 동시에 타겟으로 하고 항체 면역 효과는 기존 백신보다 두 배 강한 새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을 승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에프디에이와 씨디씨는 이례적인 속도로 이르면 팔월 말이나 구월 초 안에 긴급 사용 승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바이든 행정부는 이미 새로 개발된 코로나 오미크론 백신에 대해 화이자로부터 일억 오백만 도스, 모더나로부터 육천육백만 도스를 확보하고 구월 초 또는 구월 중순부터 십이 세 이상 전 국민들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새 백신 접종 캠페인을 전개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 미국 정부는 그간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기본으로 이 차 접종을 완료한 후 부스터 접종도 두 차례 실시해 모두 사 차 접종을 독려해왔지만 네 번을 다 맞은 조 바이든 대통령마저 돌파 감염되는 바람에 부스터 백신의 효과와 신뢰를 상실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. 미국에서는 현재 신규 감염의 구십 퍼센트는 비에이 파이브가 차지하며 확고한 지배종이 됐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비에이 포와 그의 하위인 비에이 포 닷 식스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화이자는 이번에 에프디에이에 제출한 데이터들을 통해 자사가 개발한 새 백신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오리지널은 물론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인 비에이 파이브와 비에이 포에도 동시에 대응할 수 있으며 항체 효과가 기존 백신보다 이 점 육 배는 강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앞서 모더나는 오미크론 변이와 오리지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동시에 적용해 항체 효과가 기존 백신보다 일 점 칠오 배 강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러나 화이자 새 백신에 대한 임상실험은 쥐실험이며 아직 인체 실험을 실시해야 하고 모더나 임상실험도 집단이 부족해 데이터를 더 필요로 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올 가을과 겨울에 재확산될 우려가 점점 짙어지고 있어 새로운 백신에 대한 대대적인 접종 캠페인이 전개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. 미국의 보건당국과 화이자와 모더나 등 백신 제조사들은 구월 초 또는 중순부터 대규모 백신 접종 캠페인을 벌여 늦가을과 겨울철 재확산을 막겠다는 목표로 새 백신을 개발한 후 배포할 채비를 서둘러 왔습니다. 화이자와 모더나는 당초 시월 말과 십일월에나 새 백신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내비쳐오다가 이를 구월 초 또는 구월 중순으로 대폭 앞당긴 것으로 보입니다.
새 백신이 실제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까지 막아줄지 확실치는 않지만 시기를 앞당겨 구월 초 또는 구월 중순에 두 배 강력한 새 백신을 대규모로 접종하게 되면 올 겨울 재확산, 적어도 코로나 공포 재현만큼은 막아낼 것으로 미 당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.